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천서윤 위드유스 멘토 기자. 이제 한 달 남짓 남은 대학생 겨울방학을 더 알차게 보낼 수 있는 방법으로 무엇이 있을까? 여행, 자격증 공부, 아르바이트 또는 그냥 하염없이 쉬기? 모두 다 좋지만 이번에는 아르바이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한다. 이 세상에는 참 많고 다양한 일자리들이 있다. 그중 사회초년생인 우리가 그나마 쉽게 할 수 있는 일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카페, 편의점 아르바이트 등이다. 하지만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다고 해서 일이 편하고 쉽다는 것은 아니다. 반복되는 뻔한 업무들과 높은 강도의 일 그리고 힘들게 하는 진상 손님들에 지친 사람들은 지금부터 주목하길 바란다. 일하면서 돈도 벌고 힐링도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 장소가 있다면 믿을 수 있겠는가? 그곳은 바로 키즈 카페이다. 키즈 카페 업무는 크게 카운터와 주방, 장난감 존으로 나눌 수 있다. 먼저 카운터는 입장 손님 응대와 안내를 하고 주문받기, 음료 제조 등의 일을 하고 주방은 음식 조리를 한다. 다음으로 장난감 존은 어질러져 있는 장난감을 수시로 소독 정리하고 놀이시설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업무들의 대체 키즈 카페 아르바이트가 왜 힐링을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인지 의아해할지도 모르겠다. 여기서 반전은 바로 아이들의 이다. 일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아이들의 순수함과 맑음에 놀랄 때가 많다. 한 번은 장난감 정리를 하고 있을 때 살며시 다가와 어떤 음식을 좋아하냐고 묻는 아이에게 초콜릿을 좋아한다고 답한 적이 있다. 그 아이는 잠시 어디론가 가더니 다시 돌아와 초콜릿 모형 장난감을 주고는 부끄러운 듯 엄마 품으로 달려가 안겼다. 손에 전해진 작고 단단한 초콜릿 장난감의 촉감이 아직도 기억난다. 그 순간에는 그 장난감 초콜릿이 진짜 초콜릿 이상으로 느껴졌다. 아이들의 순수함과 천진난만함이 그대로 느껴진 순간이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런 경험이 꽤 많다는 것이다. 제자리가 아닌 장난감을 다시 정리해 놓기도 하고 열심히 만들고 있는 블록 장난감을 칭찬하면 더 열심히 만들면서 설명해주는 아이들을 보고 있으면 입꼬리가 저절로 올라간다. 하지만 어떤 일이든 그렇듯이 항상 좋은 경험만 있는 것은 아니다. 주말이면 대기 손님까지 생길 정도로 많은 손님과 밀린 음식 음료 주문을 보고 있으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도 하다.
또 한쪽에선 배고파서 우는 아이와 싸우는 아이들의 울음소리, 미끄럼틀을 타는 천진한 아이의 웃음소리가 한데 섞여 정신이 혼미해지기도 하지만 어느 누구라도 이런 따뜻하고 미소 지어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면 업무가 때로 힘들더라도 아이들뿐만 아니라 일 자체의 사랑에 빠질 것이라고 확신한다. 또한 아이들이 즐겁게 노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왠지 나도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은 착각이 들어서 또 힘을 낼 수 있게 된다. 첫 알바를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거나 이제 다른 일을 해보고 싶은 당신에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키즈카페 알바를 추천한다.